욥기 사십일 장.
너는 리워야단 거대한 수중 짐승을 낚시바늘로 끌어낼 수 있느냐? 끈으로 그것의 혀를 가라앉게 할 수 있느냐? 너는 골프를 그것의 코 속에 넣을 수 있느냐? 수풀로 그것의 아가미를 뚫을 수 있느냐? 그것이 너를 향하여 아주 많이 간청을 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를 향하여 부드럽게만 말하겠느냐? 과연 그것이 너와 더불어 계약을 체결하겠느냐? 네가 그것을 영원토록 종으로 삼을 수 있겠느냐? 과연 네가 그것을 짹짹거리는 새처럼 가지고 놀 수 있겠느냐? 너는 그것을 네 여종들을 위하여 묶어둘 수 있겠느냐? 그것을 놓고 매매하는 자들이 서로 교역을 하겠느냐? 상인들 사이에서 그들이 그것을 나누겠느냐? 과연 네가 미늘들로 그것의 가죽을, 물고기 작살들로 그것의 머리를 꽉 채울 수 있겠느냐? 네 양손바닥을 그것 위에 얹어 놓으라. 싸울 생각을 해라. 너는 다시는 그리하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것에 대한 희망이 헛되다는 것을 발견하리라. 또한 단순히 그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비명을 지르게 될 것이라. 정녕 그것을 깨울 수 있을 만큼 몹시 사나운 자는 없도다. 감히 내 앞에서 스스로 설 수 있는 자는 누구이던가? 누가 내 앞에서 대놓고 나보러 갚으라고 할 수 있느냐? 하늘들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은 무엇이든 나의 것이라. 나는 침묵하지 않을 것이라. 그것의 지체들과 힘의 세기에 대한 것과 그것의 비율이 잘 맞은 아름다움에 대하여 누가 그것이 입고 있는 것을 벗겨낼 수 있느냐? 그것의 양 아가미 속으로 누가 들어가겠느냐? 그것의 얼굴의 문들을 누가 풀어버릴 수 있느냐? 둥글게 나 있는 그의 양쪽 치아는 소름이 끼치는도다. 방패들이 수로처럼 늘어선 것이 자랑이니 닫힌 것이 견고하게 인장을 친 듯하도다. 하나 안에 하나가 서로 가까이 붙어 있으니 바람이 그것들 사이로 비집고 들어오지 못하느니라. 형제지간처럼 그것들이 달라붙어 있으니 그것들이 매우 단단하도다. 그것들을 나눌 수 없도다. 그것이 재채기하면 빛이 번쩍거리고 그것의 두 눈은 마치 새벽의 눈꺼풀들 같도다. 그것의 입 밖으로 횃불들이 이리저리 나오고 불꽃들이 튀어나오도다. 그것의 콧구멍들 밖으로 연기가 뿜어져 나오니 마치 솥에 골프를 펄펄 끓이는 것 같도다. 그것의 호흡은 석탄들이 타오르는 것 같고 그것의 입 밖으로 불꽃이 뿜어져 나오는도다. 그것의 목에 힘이 머물러 있고 그것의 얼굴 앞에서는 겁에 질려 덜덜거리게 될 뿐이니라. 그것의 살에 달린 부분들은 착 달라붙어 있는 상태로 그것 위에 삐죽 튀어나와 있는데 흔들거림조차 없느니라. 그것의 마음은 마치 돌같이 굳고 마치 맷돌의 밑 부분같이 굳도다. 그것이 일어서면 힘자랑하던 자들도 두려워 서게 되나니 뿔뿔이 흩어져서 갈피를 못 잡느니라.
칼로 그것을 찔러 꽂아본 대자 헛수고일 뿐이고 창이든 투창이든 작살이든 그렇도다. 그것은 쇳덩어리를 지푸라기로 청동을 썩은 나무로 여기느니라. 화살의 아들이라 해도 그것을 도망치게 못하며 투석기의 돌들도 그것에게는 고작해야 겨일 뿐이로다. 마치 겨같이 그것은 철퇴들을 여기며 던지는 창이 빠르게 날아와도 그것은 웃느니라. 그것의 아랫도리는 뾰족뾰족한 토기 같아서 그것이 지나면서 습지 진흙 위를 파헤쳐 놓느니라. 그것은 마치 솥과 같이 깊음을 끓게 하고야 말며 바다를 그것은 마치 기름 단지처럼 여기는도다. 그것의 뒤로는 반짝거리는 길이 생기니 깊은 바다가 백발노인이 된 듯하도다. 지구 위에 그것과 같은 것은 없나니 지음받기를 무서울 것이 없게 되었느니라. 모든 높은 것을 그것이 바라보나니 그것은 모든 거만한 아들들 위에 있는 왕이니라.